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인사할까요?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오늘 공부 시작하기 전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들 어려운 환경 가운데 공부합니다. 한 마음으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지혜로 공부를 잘 끝까지 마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오직 주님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queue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Queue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상당히 많이 볼 수 있는 구조죠. 데이터 구조입니다. 예. 한번 그림 한번 보실래요? 예, 무슨 그림이죠? 우리 마트에 가면 카운터에 줄 서서 기다리고 있다가 체크아웃 하죠. 이런 걸 queue라고 합니다. Queue. 데이터 structure에도 queue가 필요하거든요. 이런 queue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어떻게 queue를 활용할 것인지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processing 할 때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요. 또 시스템을 돌릴 때도 자주 일어나고요. 예를 들어서 프린터 한 대를 가지고 여러 사람이 공유하고 쓰고 있을 때 줄 서이죠. 그래서 print job을 프린터에다 보내면 프린터는 그 들어온 어, job들을 이렇게 모아두죠. Queue에 놔둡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queue부터 하나하나 처리해 나갑니다. 그런 게 queue입니다. Queue. 예. What is queue? 제가 queue 설명했죠? 예. Queues are appropriate for many real-world situations. A line to buy a movie ticket. 표를 한 장 살려고 해도 줄을 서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예. 그리고 여기 컴퓨터 어플리케이션, 제가 금방 설명한 거네요. 그리고 요즘은 씨피유가 몇 개 있어도 항상 그 job들이 계속 들어오니까 멀티태스킹해서 그 씨피유가 그 job들을 기다리게 합니다. CPU time sharing 하는 거죠. 그래서 들어오는 job대로 잠깐 돌리고 그 다음 job도 돌려주고 그 다음 job 돌려주고 하는 그게 다 queuing 시스템입니다. 음.
예, Queue is an ordered collection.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순서가 틀려지면 곤란하겠죠. 그래서 들어오는 순서대로 ordered collection입니다. 그리고 모아두는 거죠. 예, 그리고 new items는 항상 한쪽으로 들어오죠. One end. Back of the queue. Queue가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면 back of the queue. 이 뒤에라는 거죠. 뒤에 가서 줄 서야죠. 앞에 와서 줄 서면 곤란하겠죠. 앞에 와서 줄 서는 거 보고 새치기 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음, queue를 serve 할 때, queue가 하나 없어질 때는 어디서 없어집니까? 예, 앞에서 없어지겠죠. Queue를 새로 집어넣을 때는 이 뒤에서 들어가겠죠. 예, 그런 원칙이 있습니다. 그게 queue입니다. 그 원칙을 벗어나면 queue가 아니죠. 다른 data structure라고 우리는 불러야 할 겁니다. 그래서 new items enter back에서 혹은 back이라고 그러고도 혹은 또 rear라고 그럽니다. rear. 그럼 이제 리아카 리아카 하는 우리나라 말 있죠. 리어커. 예, rear car. 음, 예, 그 한국식 발음이죠. 리어, rear car. 예. Items leave from the front of the queue. 예, 앞에서로부터 이렇게 없어지는 거죠. 떠난다. Leave. 그래서 예, 앞에 거가 제일 먼저 들어왔겠죠. 그래서 first in, first out입니다. 맨 먼저 들어온 거가 맨 먼저 나가는, 그리고 늦게 들어온 거는 또 차례차례 여기 들어가서 기다렸다가 앞에 없을 때 그 나중 들어온 거가 이렇게 나오는 그런 게 queue입니다. 뭐 어렵지 않은 컨셉이죠. 이거를 우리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명칭을 좀 몇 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First in, first out. 그죠? 지난번에 stack은 어 떻게 했습니까? Last in, first out. 이런 게 stack이죠. Queue에서는 가장 먼저 들어온 거가 가장 먼저 나가는, 나가는 걸 보고 dequeue라고 하고요. 들어오는 걸 보고 enqueue라고 합니다. Enqueue. 알겠죠? 네, dequeue, enqueue. 그리고 이 앞에를 front라고 그러고 뒤에를 back이라고 합니다. 혹은 rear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예, 오십 오십 같아요. 이것도 오십 퍼센트 사용하고 이것도 오십 퍼센트 사용하고. 그래서 전, 저는 늘 어, 뭐를 사용해야 할지 예, 늘 고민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back을 예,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Back. 혹시 rear라고 나와도 여러분 충분히 이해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first in, first out. 예, queue의 특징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on add only to the back of the queue. 그러니까 더할 때는 예, 뒤에부터 더한다는 거죠. 지금 이거를 stack처럼 이렇게 세워놨으니까 좀 약간 혼동스러운데요. 눕혀놓으면 훨씬 더 이제 이해하기가 쉽죠. Add a new element. New element는 back, 여기가 back이 되는 겁니다. back. Back에다가 저장하고 이게 front죠. 그래서 remove the front element, remove the, 그러니까 맨 앞에 있는 것부터 제거하는 거죠. 더할 때는 맨 뒤에 있는 것부터 뒤부터 더합니다. 또 remove 한다 그러면 삼십사가 제거되고 여기는 오십칠이 이제 front가 됐죠. 노란 거가 front죠. 또 remove 한다 그러면 또 front에서 오십칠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십이가 또 제일 front에 와 있는 거죠. 이런 게 queue예요. 심플하죠. 예, 어렵지 않습니다. First in, first out. 그래서 에이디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떤 operation들이 우리 이 queue에서 필요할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Empty queue를 만드는 게 작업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is empty, queue is empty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method죠. How many items가 in the queue에 있는지 체크하는 method가 필요할 겁니다. 또한 enqueue, 새로운 아이템을 queue에다가 더하는 거, 또 remove the uh, from the queue, dequeue 하는 거, 그 다음에 맨 앞에 기다리고 있는 job이 어떤 job인지 체크해보는 front, 이것도 필요하겠죠. 또 마지막에 입장한 예, 아이템도 체크해보는 back, 이것도 필요하겠습니다. 뭐 다양한 것들이 우리 필요하다고 어, 보입니다. Uh, what are operations which can be used a queue abstract data type? 그래서 queue를 만들려 그러면 어떤 걸로 사용해서 만들면 좋을까요? 한번 더 체크해 보시죠. 이게 enqueue 백삼 했습니다. Enqueue 할 때는 이렇게 argument가 필요하겠죠. 이건 front고요. 여기, 여기가 back이죠. Back에다 집어넣어야죠. Add a new element. 그래서 enqueue 했습니다. 그 다음에 dequeue 했어요. 여기는 argument가 필요 없겠죠. Dequeue 하는 거니까. 삼십사를 dequeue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사는 earliest element, 가장 먼저 들어온 element죠. 예, front에 뭐가 있는지 살펴보고 싶어요. 오십칠이 있는 것을 우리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operation들이 필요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런 queue, enqueue, dequeue 제가 이거 다시 설명을 했는데요. 충분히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설명하면서 질문이 생겼어요. Queue를 만들려면 이런 리스트나 뭐 array가 필요하겠죠. 이런 queue가 있다 그러면 queue를 여기다 집어넣잖아요. 그 queue는 어디로 갈까요? 일이고 여기는 구이다. 그러면 아이템 큐원을 집어넣으면 그게 여기로 갈까요? 여기로 갈까요? 제로인가요? 나인인가요? 뭐 구현하기에 나름이지만 아마 큐원이 들어가면 이 큐원은 여기다 집어넣는 게 좋을 겁니다. 큐원이 떠날 때 그때는 여기서부터 떠나면 되겠죠. 큐투가 들어오면 또 큐투도 여기다 집어넣으면 좋겠죠. 큐원이 앞에 있고 그 다음에 큐투. 그러니까 뒤에서 들어간다고 해서 반드시 여기다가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맨 앞에다 넣는 게 유리하겠죠. 그리고 앞에서 요거를 서브했으면 하나씩 다 옮기는, 땡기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냥 내비두고 여기도 그냥 작, 작업을 하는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런 구체적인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나중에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function이 isEmpty, 그 다음에 사이즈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front, back. 뭐 간단한 컨셉이니까 여러분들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그 에이디티를 다 구현했다고 가정하고 임의로 몇 개의 queue를 만들어 보고 한번 연습해 봅니다. 여기 이제 queue, empty queue를 만들었죠. 또 isEmpty 물어보니까 true가 나왔겠고요. enqueue 포, 포를 queue에다 집어넣죠. 그 다음에 enqueue hat, hash도 들어갔습니다. 뒤에가 rear겠죠. 그 앞에가 front입니다. 따라서 쭉 해보니까 그 다음에 print 어, 사이즈도 우리 계산할 수 있고요. 사이즈 투 뭐 이런 것들을 우리 하려고 합니다. 또 우리 이거를 보고 또 이대로 또 구현 이렇게 실행할 수 있도록 우리가 구현도 해야 합니다. 연습 문제 일 여러분들이 해보십시오. 예, we use Python list object. 여기 제가 object라고 그랬는데요. 사실상 클래스죠. 클래스인데 list object라고 우리 파이썬에서는 흔히 그럽니다. 자바에서는 클래스하고 object를 분명히 구별해서 말을 하는데 파이썬 world에서는 클래스니 object니 좀 이렇게 혼동해서 이렇게 섞어서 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많이들 그럽니다.
우리가 코드를 define 할 때는 클래스를 define 하죠. 근데 사실상 우리가 사용할 때는 다 object를 사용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예, 리스트 object를 사용해서 우리는 이렇게 음, queue를 만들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물론 init 할 때 처음에 initialization에 리스트, empty list를 만들어냅니다. 그죠? 그 다음에 isEmpty checking하는 거, 에, empty list인지 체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그냥 length function을 이용하면 됩니다. length function이 기본적으로 어, 리스트에 빌트인 돼 있으니까 개수를 return 해줍니다. 그러면 그거를 바로 사이즈로 return 해주면 됩니다. 이게 리스트를 사용했을 때입니다. 여기 파이썬 리스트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는 그 각 아이템의 내용이겠죠. 내용을 포인트하고 이 리스트에 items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items가 요 items죠. 여기 items가 요 items입니다. 그죠? 그래서 indexing이 가능한 걸 우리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리스트를 사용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살펴보면 예, 버전 일, 이가 있습니다. 버전 일을 보면 여기를 back으로 삼았습니다. 여기 리스트 제로를. 그 다음에 front는 이 리스트의 맨 마지막을 세웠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예. 그래서 enqueue 할 때는 zero item. 항상 enqueue 할 때는 여기로 들어갑니다. 항상 enqueue는. 그러니까 여기가 back이겠죠. 그 다음에 예, pop 하면은 항상 마지막 거를 pop하죠. 리스트의 pop의 기능을 이용해서 우리가 dequeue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big O를 우리 차, 어, 신경 써야죠. enqueue나 search는 enqueue, enqueue로 하면 enqueue를 하면 어디로 들어가죠? 버전 일에서 enqueue를 하면 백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영, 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enqueue 할 때는 이 리스트에는 어, 리스트의 time complexity는 order of n이죠. 리스트의 맨 앞에다 집어넣으려면은 order of n입니다. dequeue 할 때는 파이썬 리스트의 맨 뒤에서 하나 pop하는 것은 order of 일이죠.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익숙하리라 생각합니다. 여기서는 dequeue 하는 거를 좀 빠르게 할 수 있고 enqueue는 좀 시간이 걸리도록 그렇게 설계를 한 거죠. 그 다음 요거를 바꿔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리스트의 앞부분을 front라고, front라고 하고요. 뒷부분을 back이라고 한다 그러면 예. Enqueue 할 때, front 할 때는 음, big O of one이 걸리겠죠. 대신 dequeue 할 때는 big O of n입니다. 그래서 장단점이 각각 있는 것 같아요. 버전 이를 big O를 보면 enqueue 할 때는 big O of one, dequeue 할 때는 front back은 어떻습니까? 마찬가지죠. Front든지 back이든지 다 big O of one에 해당되죠. 그리고 구현하는 방법은 back에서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마이너스 일만 집어넣으면 이 파이썬의 특징이죠. 마지막 element를 return 해주죠. 그 다음에 dequeue, 앞에서부터 dequeue 할 때는 이렇게 여기가 없어야 됩니다. 음, 앞에 맨 앞에 있는 아이템을 삭제하려면 음, big O of n 시간이 걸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empty는 이렇고요. 여러분들이 구현하는 것도 이렇게 어렵지 않게 우리 구현할 수 있습니다. 예, Queue Implementation Exercise two. 여러분들이 한번 이거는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연습 문제인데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Queue from Queue in Python. 말이 재밌죠? Queue from Queue in Python. 예, 파이썬도 역시 built-in module이 있습니다. 근데 그 built-in module의 이름이 queue예요. 다 소문자죠. 마듈 이름은 보통 소문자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클래스 이름은 uppercase로 시작합니다. 그게 전통적이죠. Traditional한 convention입니다. 요거는 실제 클래스 이름이고요. 음, 요거는 마듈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클래스들은 queue py 뭐 이런 파일에 저장되어 있겠죠. 그래서 파일 이름은 마듈 이름은 대부분 소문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 파일 안에 있는 클래스 이름은 대문자입니다. 우리가 코드 개발할 때도 이런 컨벤션을 따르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좀 제가 이거 이 슬라이드를 이 페이지를 여기다 집어넣은 이유는 음, built-in queue 파이썬에 있는 거는 좀 이름이 특이한 이름들을 썼습니다. 예, put data, 예, add or push the data to the queue. 우리 그 데이터를 queue에다 집어넣는 거, 집어넣는 거 보고 push라고 합니다. Push.
Push, pop, insert 뭐 이런 말로 안 부르죠. 근데 여기서는 특이하게 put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pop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죠. 근데 pop 대신에 dequeue 대신에 여기서는 무슨 단어를 썼냐면요. get이라는 걸 썼어요. get. 좀 특이하죠? 예, remove the first element from the queue and returns it. Pop도 아니고 remove도 아니고 dequeue도 아니고 dequeue를 쓸만한데 이거 안 썼습니다. 다른 거랑 혼동돼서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이 파이썬의 queue 클래스는 이런 특이한 이름을 쓰고요. Empty는 그냥 empty예요. is empty가 아니고. 그 다음에 사이즈도 그냥 사이즈가 아니고 queue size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이런 거를 가지고 숙제할 기회가 있는데요. 이름들을 좀 이렇게 잘 바꿔서 쓸 줄 아는 그냥 기본적인 파운데이션이 잘 놓여지면 이름이야 뭐 어떤 거든지 여러분들이 쉽게 reference 매뉴얼만 찾아보면 금방 예, 익숙해집니다. Built-in queue를 가지고 이렇게 몇 가지 만들어 본 경우죠. 그래서 queue를 만들고요. 그래서 object를 일, 이, 삼 이렇게 집어넣겠죠. 차례차례 일, 이, 삼 이렇게 queue에 들어가 있겠습니다. get, 아, get을 두 번 했네요. 첫 번에 이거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거 나올 거고요. Queue에 남아있는 건 삼밖에 없겠네요. 사이즈는 일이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또 get 하겠네요. 또 get 하면 또 삼도 없어지고요. 또 empty 하니까 음, 여기는 true가 나오겠네요. 그 다음은. 이런 음, 컨셉을 가지고 있으면 쉽게 이 queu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comparison between queue and stack. Stack과 queue를 비교해 보면 stack은 어, last in first out이고요. Queue는 first in first out입니다. 그래서 Python 리스트를 이용해서 흔히 예, queue를 혹은 stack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리스트 method에 append와 pop을 주로 우리 사용하죠. 이 append를 맨 뒤에다가 집어넣을 때 pop은 맨 끝에 것을 pop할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queue를 리스트로 이렇게 구현하는 것은 not efficient 하대요. 음, 왜 그럴까요? 우리 타이밍 테스트를 나중에 좀 하 긴 할 텐데 그때 보면 여러분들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리스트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더 좋은 음, 파이썬 deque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 그거를 사용하면 리스트보다 훨씬 더 flexible하게, 더 빠르게 우리가 operation들을 구현해 볼 수 있습니다. Add and remove an item from the end of the list are fast using append and pop.
근데 이 queue에 혹은 리스트에 맨 앞에 있는 것을 끄집어낼 때는 slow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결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방법을 우리 흔히 사용하게 됩니다. 잠시 후에 우리 배울 겁니다. Time complexity를 보면 이렇게 시간들이 걸리죠. 이렇게 search에 stack은 음, big O of n이 걸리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일입니다. 스택의 구조상 그렇죠. Last in, first out이니까 여기에 맨 위에 있는 것들은 항상 한 번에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집어넣고 빼고 하는 게 쉽죠. 근데 이걸 리스트로 해갖고 여기를 맨 낮은 거 back으로 pop 할 때도 여기서도 pop하고 또 예, insert 할 때도 push 할 때도 여기서 하죠. Push pop을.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죠. 다 big O of one입니다. 근데 queue는 그게 힘든 거예요. 어느 쪽으로 하든지 한쪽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queue에 문제점이 있는 겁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ummary. The definition of queue operation gives A D T 예, queue. 그래서 first in, first out 가장 중요한 특징이죠. 그 다음에 Python list support simple implementation of queue. 그러니까 리스트 가지고 간단하게 구현은 할 수 있지만 좀 결점이 있죠. 음. 네, big O of one operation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요거를 어, 해결해야 합니다. Python provides its own queue objects. Queue가 있죠. 예. Queue. 마듈 이름은 queue고요. 실제 클래스 이름은 예, queue입니다. 클래스 이름은 항상 대문자로 시작하고요. 마듈 이름은 대부분 다 소문자로 시작을 합니다. 이런 컨벤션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